감사합니다. 혹시 또 미담 더 없나요?
뭐 새해 인사 해주고 뭐 그런 거.
<laughs> 저렇게 잘생기면 어떤 기분일까?
<laughs> 뭔 얼굴 걱정.
<laughs> Young generation 다르다.
Young generation은 다르다. 엠지는 다르다 하면서.
엠지는 다르다.
어.
상처받는 진짜 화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귬쪽 상담소로 돌아왔는데 오늘은 어, 매우 매우 스페셜한 게스트가 왔습니다. 바로 우리 인간 강사 카이스트 허성범 씨. <laughs>
안녕하세요. 인간 강사는 아니지만 인간 강사 컨셉으로 네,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진 허성범이라고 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예 또 불러주셨는데 와야죠. 제가 뭐 마다할 처지가 아니고.
제가 생각할 때 성범이가 살짝 고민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니.
살짝 아 이거 살짝 생각했다가 그래도 어쨌든 와주기로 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줄 수 있나요?
어, 저는 이제 뭐 스물네 살, 아니 이제 스물다섯이고요.
아, 너도 나이 많이 먹었다.
그러니까. 어, 반오십이고 카이스트 공대에 다니고 있고 유월에 졸업 예정이고.
네, 드디어 졸업을 하시고 이제 어엿한 사회 구성원으로 혹시 들어오시나요? 아니면은 대학원?
대학원을 가는 <laughs> 공부 좀 더 하려고, 네, 대학원 가는.
<laughs> 카이스트의 노예가 되는군요.
<laughs> 맞습니다.
음. 사실 카이스트 다니는 분들은 대학원을 많이 가시더라고. 음, 음, 그런 케이스를 많이 봐가지고 어쨌든 알겠습니다. 사실 성범이랑 저랑 뭐 어, 아예 오늘이 초면인 자리는 아니고 저희가 뭐 몇 번 만났어요.
음. 그쵸?
네, 그래서 연락도 종종 하고 전화도 종종 하고 그랬었는데 그게 성범이가 이렇게 빵 뜨기 전이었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와 진짜 정규민 잘했다. <laughs> 친절하고 살갑게 대하길 너무너무 잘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실제로 막 사람들은 와 이제 막 떠서 이렇게 둘이 만났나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 전부터 그냥 친분이 있었고 그때도 굉장히 sweet한 분이셨다. 회사도 없고 막 여러 가지 결정이 어려울 때 갑자기 막 전화해서 넌 알아서 잘 하겠지만 이런 것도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아 해줘서 진짜 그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아, 진짜요?
이건 처음 하는 얘기죠.
아, 감사합니다.
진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혹시 또 미담 더 없나요?
뭐 새해 인사 해주고 뭐 그런 거 <laughs> 먼저 연락해준 거 뭐 이런 거.
<laughs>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냥 이렇게 어때? 이렇게 인간 강사 컨셉으로 그냥 사실 그렇게까지 큰 생각은 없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영상 하나를 올리고 진짜 빵 떠버렸잖아. 그렇게 딱 모두가 알게 되는 사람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돼버렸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어?
형도 알잖아.
아씨.
<laughs> 난 사실 근데 별 생각이 뭐 이러, 신, 신기하네. 그냥 사람들이 왜 이렇게 좋아하지? 이런 의문도 엄청 많았고 그래서 그냥 지금도 별 생각 없어.
어.
그 전이랑 이전 이후랑. 음.
그리고 딱 나는 처음 봤을 때부터 남주영님 닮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 근데 진짜로 실물은 정말 잘생겼습니다, 여러분. 부럽습니다.
아, 이 정리를 이렇게 해버린다고? <laughs>
<laughs> 아, 근데 항상 그렇게 생각했어. 저렇게 잘생기면 어떤 기분일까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 야, 공부도 진짜 잘하고, 야, 진짜 멋진 삶이다 라고 되게 부러워했어. 와, 진짜 대단하다. 저 솔직히 얘기하면 공부 잘하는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멋있어 보여요. 왜냐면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나는 공부 잘하는 사람들 보면 되게 와, 저 싫고 힘든 거를 어떻게 열심히 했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고등학생, 중학생 때부터 항상 공부를 잘 했던 거지.
음, 그치. 태어나서 공부를 못했던 공부를 못했던 적은 없었다. <laughs>
<laughs>
왜냐면 진짜 어릴 때부터 그 막 공부 이런 문제 푸는 걸 떠나서 뭘 못하는 걸 되게 싫어해가지고. 근데 시험은 그게 너무 바로바로 보이잖아. 야, 너는 백 점짜리 시험인데 육십 점을 받은 거야. 막 나한테 그러는 게 시험지한테 열이 받아서 되게 어릴 때부터 그냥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
와, 승부욕이 꽤 있는 편이구나.
그치.
그런 쪽으로.
어, 완전 있지.
예, 그거 알아? 그거 알아?
뭐?
나도 사실 아이큐가 꽤 높거든?
어.
네, 저도 아이큐가, 이거 여러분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로.
아무도 거짓말이라고 안 했는데 왜?
<laughs> 나 혼자 찔렸어.
<laughs> 되게 찔려가지고.
<laughs> 나 혼자 찔려. 왜냐면 공부를 안 했거든. 좀 찔리는데.
음.
그래서 사실 오늘 준비했습니다.
오? 오.
허성범과 정규민의 두뇌 싸움.
내가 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어, 그럼 나는 개이득이지.
<laughs> 난 잃는 게 너무 많은 싸움이잖아.
<laughs> 읽는 게 하나도 없는 싸움이기 때문에 자, 두뇌 싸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이건 진짜 얘기된 게 전혀 없는.
네, 이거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준비했어요.
예. <laughs> 오케이, 가시죠.
어, 가시죠. 한번 가보시죠.
네.
자, 문제지가 도착을 했습니다. 자, 보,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같이 보고 시작하시죠. 자, 준비. 첫 번째 문제입니다. 시작. 정답.
해주세요. 보여주세요.
이 잠깐만. <clears throat> 취소, 취소.
아니, 진짜 심지어 봤던 문제인데.
진짜로?
어, 되게 흔한.
해보실래요?
네, 알겠어요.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이게 맞...
맞아요.
아니, 아니 나는 이거는 했는데 바깥에 있는 애가 가둬진 게 아닌데?
아! 음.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 제가, 제가 그것 때문에 못한 거예요. 한번 그었다가 아, 비겼다?
아, 오케이, 오케이. 비겼다, 비겼다. 어, 비긴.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자, 네, 다음 질문으로 가시죠.
넘길까요?
물음표에 들어갈 숫자는 하고 일사오이 물음표가 있네요.
삼 아니야?
어, 어떻게 삼이죠?
빨간색, 파란색 섞으면 보라색 되니까 일 더하기 이는 삼 아니야?
와, 스마트하다.
에스엠에이치디더블유엠.
이거 이제 막 요일, 월 다 나온다 이제 하고 있었죠. 아, 정답.
네.
정답 Y입니다.
아.
왜냐면 second, minute, hour, day, week, month, year인 것 같아요.
네. 와!
혹시 사전에 문제를 보셨는데 일부러 져주신 거 아니죠?
전혀 아니죠.
아, 진짜 아니에요.
네, 저는 사전에 질문을 보지 않았고 저도 이제 태어나서 처음 보는 질문들이었는데 너무 처절하게 발려서 역시 카이스트는 하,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 맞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당연하죠.
<laughs> 아, 알겠습니다.
당연하죠. 어.
역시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
네. 어떻게 에너지 다 썼어.
애들 다 썼어?
아.
야, 이거 어쨌든 문제풀이를 해봤는데 너무 처참하게 발려서 아, 죄송합니다. 저는 아이큐가 이제 두 자리인 걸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재밌는 승부였습니다.
네. 또 집중하면 제가 또 입이 세모입이 되고 눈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네. <laughs> 아, 근데 어, 눈이 지금 좀 풀렸어.
아, 그래? 어, 이거 문제 풀 때 이게 어떻게 나갔을지 얼굴 걱정.
어.
<laughs> 문제는 잘 모르겠고.
<laughs> 아하, 알겠습니다. 그 나는 그런 게 되게 그 궁금하긴 했었어. 학창 시절 때, 뭐 중고등학생 때나 아니면은 카이스트에 진학하고 나서 너무 잘생겨가지고 되게 사람들이 많이 좋아했을 것 같고 막 대시했을 것 같고 이런 생각이 조금 들거든. 그 어땠어? 그 중고등학생이나 대학생 때 인기가 되게 많은 사람이었어?
인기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나는 사람, 어, 나 진짜로.
진짜로? 어, 어.
그리고 이것도 되게 막, 막 번호 몇 번 따여봤어요? 하는데.
어, 나 그런 거 되게 궁금해.
와, 진짜 살면서 없어. 거의 없어.
어, 진짜로?
Nearly zero. 그래서 내 친구들 막 걸어다니는 번호 따인데 니네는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어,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좀 알려달라고 하면서. 내가 따이고 싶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사람들이 이런 질문할 때마다 난 진짜 따인 적이 없는데.
신기하다. 나 이렇게 생겼는데 번호를 안 따였다고?
그리고 대학교나 학창 시절 때는 진짜 잘 안 꾸몄어.
어, 어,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공대생들은 이럴 거다, 카이스트생들은 이럴 거다 하는 그 정도의 고정관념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제 옷은 뭐 엄청 편하게 입고 다니고.
어, 어, 어. 어, 근데 되게 의외로 막 그런 거에 관심이 막 그렇게 크게 있지 않았나 보다. 꾸미고 뭐 이러는 거에 관심이 그렇게 크게 있지 않았나 보다.
그치? 그랬던 것도 있고 또 환경 탓도 있는 것 같아. 좀 다 같이 꾸미고 다 같이 으쌰으쌰 하면 좀 그랬을 텐데 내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막 남자애들이 화장을 잘하고 옷을 잘 입고 이런 애들이 많진 않았어.
아, 그럴 수 있었겠네.
좀 놀란 거.
어.
최근에 그 카이스트 축제 다녀왔는데 요즘 그 새로 들어온 애들이 너무 잘 꾸미고 옷도 너무 잘 입고 fancy하게 하고 다니는 거야.
음. 어. 어. 요즘 세대는 다르다.
어, young generation은 다르다.
<laughs> Young generation 다르다.
<laughs> 엠지는 다르다 하면서 어, 나 같은 이제 화석 라떼는 좀
엠지는 다르다. 어. 으, 으, 상처받는 진짜 화석. 그러면은 어쨌든 우리 허성범 선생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은 대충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다음에 이 부에 연애 상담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어, 네, 그럼 지금부터 이 성냥개비 세 개를 움직여서 식을 완성시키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음이 왜 이렇게 세냐고요? 왜냐면 이 문제 지금 네 번째 풀고 있거든.
<laughs>